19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8번 문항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이항전개에 관한 문제인데요. 2단계 문제라고 표시된 이유는 쉬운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오답률이 높아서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오답률을 보여서 2단계로 표시했습니다. 이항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X 플러스 2의 19승의 전개식에서 x의 k승, 자, x의 k승의 계수를 써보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? 19 combination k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? 2에 19 k승 쓰고 x의 k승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자, 마찬가지로 x의 k 플러스 1승의 계수를 써보게 되면 19 combination k 플러스 1이 될 테고, 자, 2에 19에서 이걸 빼주는 거니까 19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 될 거고, 그죠? X의 k 플러스 1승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x의 k승의 계수가 x의 k 플러스 1승의 계수보다 크게 된, 자, 그래서 19 이쪽 계수가 이 값보다도 커야 된다 그랬습니다. 자, 19 combination k를 써보게 되면 얼마 나오죠? 19 factorial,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? 19 마이너스 k factorial을 써주고, 그 다음에 19 마이너스 k factorial 써주고, 그 다음에 2에 19 마이너스 k승 이렇게 써줄 거고, 자, 이쪽 걸 똑같이 쓰면은 19 factorial 써주고, 그 다음에 k 플러스 1 factorial 이렇게 써줄 테고, 이거에서 이걸 뺀 거죠. 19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factorial, 그죠? 그 다음에 곱하기 2에 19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. 자, 이렇게 되는 거 이런 말입니다. 그죠? 자, 식을 이거 별로 어렵지 않죠? 19 factorial은 양변 똑같이 있으니까 똑같이 지워줄 거고, k factorial하고 k 플러스 1 factorial하고 똑같이 k factorial만큼을 지워주게 되면은 뭐가 남죠? 여기는 k 플러스 1만 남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숫자가 하나 더 크죠? 여기는 19에서 k를 빼고 또 1을 더 뺐으니까, 그래서 이거 지워주고 나면 여기는 얼마냐면 19-k라는 값 하나만 남습니다. 이만큼만. 그죠? 자, 이거고 이거는 이쪽 개수가 하나 더 적죠. 이쪽이 하나 더 많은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만큼 약분시켜주고 나면 2 하나만 남을 겁니다. 자, 정리됐습니다. 여기는 얼마 남았냐면은 이 부분은 19-k분의 2가 남았고, 자, 이쪽 부분은 얼마 남았습니까? k 플러스 1분의 1이 남았습니다. 정리를 해주면은 2k 플러스 2가 19-k가 될 것이고, 즉 다시 쓰면은 이항시켜서 3k가 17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러므로 k는 얼마 되겠습니까? 3분의 17보다 크다. 자, 3분의 17보다 큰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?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3, 6, 3, 5, 15, 3, 6, 18이기 때문에 k는 최소 자연수 k는 얼마 되겠습니까? 이거보다 더 큰 값이니까 3, 5, 15보다 큰 k는 6이 돼야 되겠습니다. 그죠?